FIGS는 의료복을 직접 판매하는 미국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간호사와 의사 등 의료 종사자를 주요 고객으로 하며 기능성과 디자인을 결합한 프리미엄 스크럽웨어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매출 대부분이 스크럽웨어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비스크럽웨어 부문은 아직 성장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2025년 11월 초 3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실적에서 FIGS는 매출 1억 5천만 수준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6% 가까운 성장을 보였습니다. 순이익은 700만 이상으로 늘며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활성 고객 수는 270만 명을 넘었고 평균 주문 금액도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매출 규모와 수익성이 동시에 안정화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부문별로 보면 스크럽웨어 매출은 7% 이상 증가하며 견조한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비스크럽웨어 부문은 2%가량 감소하면서 여전히 부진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FIGS의 핵심 사업이 특정 제품군에 집중되어 있음을 보여주며 성장의 폭이 제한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회사는 올해 매출 성장률을 한 자릿수 초반대로 제시하며 보수적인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조정된 영업이익률은 8% 후반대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의미합니다. 다만 증권사와 분석가들은 성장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적인 모멘텀 강화가 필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 FIGS는 3분기 실적 발표 일정을 공개하며 주가 변동성이 다소 확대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은 회사가 제시한 가이던스를 충족할 수 있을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성장 둔화에 대한 우려가 밸류에이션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 전 확인해야 할 주요 리스크는 5가지입니다. 첫째, 성장 정체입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지며 과거의 고성장 국면은 종료된 상태입니다. 둘째, 제품 집중 리스크입니다. 스크럽웨어의 매출이 과도하게 쏠려 있습니다. 셋째, 원가와 물류비 상승 같은 비용 압박입니다. 넷째, 밸류에이션 부담이 여전하다는 점이며 마지막으로는 경쟁 심화로 인한 시장 점유율 하락 가능성입니다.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수익성이 안정적으로 회복되고 있으며 현금 흐름도 양호합니다. 하지만 성장률 둔화와 신제품 확장 지연은 여전히 과제입니다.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실적 개선과 비용 구조의 효율화를 지켜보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FIGS는 의료복 시장에서 안정적인 브랜드 입지를 확보한 기업입니다. 단기간의 급성장은 어렵지만 꾸준한 수익성과 브랜드 충성도를 기반으로 장기적인 경쟁력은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향후 성장 동력은 비스크럽웨어 회복과 해외 시장 확장 여부에 달려 있으며 실적 발표 이후의 전략 방향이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